라라라 노래마당!
자, 친구들 오늘도 신나게
뿡뿡이랑 노래해요!
다 같이 신나게
노래해요. 랄랄라랄라랄라랄라 기타 치고 딩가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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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아노도 동도로 동도로 도로동 노래하면 즐거워요. 오오오 신나는 음악에 맞춰 모두 함께 노래해요. 춤추고 노래하면 우리 모두 행복해요. 노래해요. 다 함께 노래를 불러요. 노래하면 즐거워요. 노래하면 행복해요. 친구들 모두 안녕!
안녕! 자, 오늘 신나게 춤추고 노래할 준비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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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삑삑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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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짜잔형, 오늘 노래 불러요? 어떤 노래 불러요? 무슨 노래야?
그건 짜잔, 여길 보세요. 자, 여기 동글동글 커다란 노래 방울 속에 들어있지. 그리고 저기 보면 자, 노래 열쇠 중에 하나를 떼어서 문에 꽂으면 짜잔 하고 노래 손님이 나올 거야.
우와. 뿡뿡아, 어서 노래방울 문 열어줘.
그래 그래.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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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알았어. 빨주노초 파남보. 어떤 색깔 열쇠를 꺼낼까?
노란색!
어?
노란색, 노란색!
자, 무슨 색이야? 노란색?
<laughs> 빨간 열쇠요.
주황색? 오, 좋았어. 빨간 열쇠. 자, 여기 빨간 열쇠를 떼어서.
우와. <laughs>
자, 여기 문에. 자, 과연 어떤 손님이 나올까? 뿡뿡아?
열려라 열려 노래방울! 뿌이뿌이 뿡!
친구들, 안녕!
우와, 귀여운 아기 곰이다. <laughs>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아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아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자, 이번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게 춤추면서 노래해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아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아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우와.
우와, 우리 친구들도 으쓱 으쓱 진짜 잘한다. <laughs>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laughs> 맞아. 그래서 앞으로 뿡뿡이는 우리 친구들이랑 여기 모여서 신나게 춤추면서 노래할 거다. 친구들도 함께 할 거죠?
자, 친구들 모두 나와서 신나게 춤춰봐요. 다 같이 즐겁게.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눈도 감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땡!
와!
우리 친구들 진짜 잘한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대로 멈춰라 했는데 움직인 친구들 있던데.
어?
어? 아닐걸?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얼음 자신 있죠?
네! 좋았어. 그럼 이번엔 더 빠르게 시작!
자, 더 신나게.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눈도 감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얼음 방귀 뿡! 진짜 모든 얼음 와, 깜짝도 안 났네. 우리 친구들 진짜 진짜 잘한다, 잘해.
우리도 잘해.
어이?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눈도 감지 말고 웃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아우, 언제까지 얼음이야? 뿡뿡아.
아, 그래. 뿡뿡아, 어서, 어서 좀.
네, 네. 모두 모두 움직여라 방귀! 뿌이뿌이!
고마워, 뿡뿡아. 야, 친구들 모두 잘했어요. 박수! 자, 이제 자리로 돌아가서 엄마, 아빠 어깨 주무르기 조물조물.